안녕하세요. 아삭이에요. 이번 시간에는 이런 색깔이 두 개인 미니카 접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이 미니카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었고요. 그럼 접는 방법 알려줄게요. 먼저, 먼저 앞부분 색종이가 뒤로 가도록 해서 X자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양쪽을 여기서부터 핀 선 가운데 오도록 접고요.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한 상태에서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 여기 이 선이 이 가운데 오도록 나오도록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런 모양이 됐으면은 반대쪽도 해주세요. 쪽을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이번에는 이 여기 양쪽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? 이걸 이 양쪽을 이 가운데 오도록 접고요. 이쪽도 여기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뒤집어서 이번에는 꼭지가 여기 오도록 접으고요. 반대쪽도 여기 꼭지가 요 가운데 오도록 그런 상태에서 이쪽을 둘 다 X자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 X자 끝까지 접었다가 펴주시고요. 반대쪽도 이렇게 접었다가 피고, 그 다음엔 이번에 또 뒤집어 양쪽을 동시에 접어서 이렇게 해줍니다. 이쪽도 이 양쪽에 동시에 접어서 이런 상태에서 이 여기 앞부분이 뒷부분을 여기 부분을 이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이쪽도 이쪽 말고요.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이 모양이니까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고요. 반대쪽도 한 번 더. 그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나온 부분 있죠? 나온 부분의 밑부분을 접었다가 펴주시고요. 또 이렇게 접었다가 피고요. 그다음에는 이쪽 이렇게 해가지고 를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울게요. 그러면 이쪽 반대로 반대 방향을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고요. 이제 이렇게 고정하면 됐죠. 그 다음에 이거를 위로 올려서 빼고 이것도 위로 올려서 빼고 그러면 이런 미니카가 됩니다.